저는 30년 넘게 남편 회사 안사람 모임에서 회장으로 지냈습니다. 남편이 퇴직한 뒤에도 30년 우정이라고 매달 모임에 나갔죠. 처음엔 제가 매번 괜찮아요 하면서 음식값도 더 내고 선물도 더 챙기고 했더니 이제는 아예 제가 당연히 모임 회비를 더 내야 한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지난달에 있었던 일입니다. 한 친구가 딸 결혼한다며 들러리 의상값까지 보태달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거절했더니 그 친구가 뱉은 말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평소에는 괜찮다더니 이럴 때는 엄청 아끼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만만한 사람으로 살아왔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상처받는 말을 상대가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어서 상처를 시게 받을 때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상대 눈에 내가 만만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한 번이라도
저 사람은 내가 이렇게 해도 별로 기분 상할 것 같지 않아.
라는 인식이 자리 잡히면 경계심 없이 무엇이든 쉽게 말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그 사람을 우습게 여기게 되고 아무렇지도 않게 무리한 말을 뱉어버리죠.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에서 품격을 지키는 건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의도치 않게 뱉은 한마디가 오히려 나를 낮추고 만만한 인상으로 굳어지게 만든다면 억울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바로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4가지만 피하셔도 앞으로 어떠한 모임이든 당당한 태도와 존중받는 이미지를 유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 번의 클릭으로 더 가치 있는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은 무조건적인 괜찮아요입니다. 여러분, 혹시 마음속으로는 전혀 괜찮지 않은데도 늘
저는 괜찮아요.
라고 말해버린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는 속상하고 화도 나지만 상대가 불편해할까봐 분위기만 생각하며 무조건 괜찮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습관이 문제인 이유는 내 진짜 감정을 가리고 결국 나를 만만한 사람으로 보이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제가 아는 60대 아주머니도 20년간 아파트 부녀회 총무를 맡으면서 회비 관리부터 행사 뒤치다꺼리까지 매번 혼자 떠안았죠.
늘 괜찮아요라며 넘어갔더니 결국 다른 회원들의 심부름까지 해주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본인은 마음속으론 억울하고 힘들었지만 끝까지 괜찮아요를 외치는 바람에 누구도 그분의 진짜 감정을 알 수 없었죠. 여러분, 우리가 흔히 상대방을 위해 무조건 괜찮아요라고 말할 때가 있는데요. 사실 이건 배려라고 할 수 없습니다. 진짜 배려는 내가 정말 괜찮다고 느낄 때 괜찮아요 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기준은 나 자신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죠. 내 마음을 먼저 점검하고 정말 문제가 없을 때 비로소 괜찮아요 라고 말해야 그게 진정한 배려입니다. 반면 내 마음이 불편한데도 아무 생각 없이 괜찮아 라고 덮어놓고 말하는 것은 상대를 위한 게 아니라 오히려 내 본심을 숨기는 포장일 뿐입니다. 경계선이 무너지면 상대는 아무 말이나 아무 부탁이나 쉽게 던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괜찮아요를 제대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바로 나에 대한 신뢰와 상대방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선 나에 대한 신뢰를 쌓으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자기 자신을 먼저 잘 알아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건 뭐고 못하고 싫어하는 건 뭔지 기준이 명확해지면 불편한 상황에서도 내 생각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둘째, 나를 몰아세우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
라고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내 진짜 생각을 전할 힘이 생깁니다. 이렇게 나를 신뢰하면 자연스럽게 상대방에 대한 믿음도 생기고 결국 선순환이 이루어집니다. 내가 정말 괜찮다면 괜찮아요 라고 말하고 괜찮지 않다면 솔직히 표현하세요. 죄송하지만 그건 어렵겠습니다 같은 말이 처음엔 어색해도 이 솔직함이 결국 여러분의 품격과 관계를 지켜줄 것입니다. 내가 나를 존중할 때 다른 사람도 나를 존중하게 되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우스워 보이게 만드는 두 번째 말은 지나치게 나를 낮추는 가짜 겸손입니다.
아니, 내가 어제 노래방 갔는데 목소리가 완전 똥이더라고. 그 사람들 귀는 내가 다 망가뜨렸을 거야.
가끔 대화를 하다 보면 이렇게 자기 비하 개그를 하거나 맨날 죄송하다고 하며 눈치를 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서 또는 겸손해 보이고 싶어서 하시는 말일 텐데요.
아, 제가 뭘 알겠어요?
난 이것도 못하고 자격도 없어.
라는 식으로 끝없이 자기 자신을 낮추는 말은 얼핏 보기에는 참 좋은 사람처럼 보이고 겸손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런 태도는 진정한 겸손과는 거리가 멉니다. 이런 말들은 우리 내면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불신, 자기 비하에서 비롯되어 생기는 안 좋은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스스로를 무가치하게 표현하면 상대는 점점 나를 하찮게 대하고 우습게 보는 빌미를 얻게 됩니다.
나 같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라는 표현은 결코 내 품격을 높이지 못합니다. 오히려 상대방에게
저 사람은 늘 자신을 하찮게 여기니 대충 대해도 되겠군.
이라는 메시지를 주게 되는 거죠. 우리가 어설프게 겸손한 척하려고 할수록 관계의 균형은 깨지고 결국 내 가치마저 흐릿해집니다. 니체는
스스로를 경멸하는 사람은 진실한 삶을 살지 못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처럼 자기 비하는 내 삶을 온전히 누릴 수 없게 만듭니다. 겸손은 자기가 충분히 가진 사람이 자신을 낮추는 미덕이지만 평범한 우리가 억지로 겸손한 척하면서 자기 비하를 일삼는 건 자기학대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장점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제가 요리는 자신 있어요.
이 일은 제가 경험이 있으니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담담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또한 잘못했을 때는 단순히 죄송합니다를 반복하기보다는
다음에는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건설적인 태도를 보이세요. 이런 태도야말로 진정한 겸손이자 자기존중의 표현입니다. 눈치 보며 죄송하다고만 하는 태도는 내 품격을 떨어뜨리고 자연스럽게 상대가 나를 얕보게 됩니다. 이제 앞으로 어설픈 겸손은 그만하세요. 자신을 함부로 깎아내리지 않는 태도가 결국 인간관계의 품격을 지키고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내가 나를 존중할 때 상대도 나를 존중하게 되는 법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관계의 시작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세 번째는 한번 떠보는 말입니다.
다른 엄마들은 다 자식들이 용돈도 주고 효도관광도 보내준다던데.
200만 원씩 회비 내는 거 힘들어? 혹시 부담되면 말해봐.
여러분, 혹시 상대에게 의도적으로 돌려 말하거나 진짜 마음을 숨기고 상대 반응을 살핀 적 있으신가요? 이런 떠보는 말은 겉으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상대를 나보다 한 수 위라고 여기거나 관계 속에서 주도권을 뺏길까 두려워하는 심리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이것은 두 사람 사이에 불필요한 의심과 경계를 쌓게 만들고 상대방은 나를 하찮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의심은 인간관계에서 매우 민감합니다. 서로 믿는다고 생각했던 사이에도 무심코 떠보는 말 한마디가 신뢰를 흔들어 놓죠.
정말 네가 그랬어?
내가 본 거 그거 사실 맞지?
이런 식으로 진실을 직접 확인하지 않고 상대를 의심하는 태도는 억울함과 분노를 쉽게 낳습니다. 자녀가 아무리 아니라 해도 부모가 끝내 믿지 않거나 친구가 이유를 설명해도 변명이라고 치부하는 경우 모두가 이 의심의 덫에 걸린 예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이 모두 사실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관점에 따라 상황은 얼마든지 왜곡될 수 있습니다. 내가 편견을 품고 있으면 상대가 누구와 대화하든 이상하게 보이고 상대 설명도 변명으로 들릴 뿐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 감정과 추측을 진실처럼 여기는 행동은 상대에 대한 내가 잘 안다는 오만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신뢰를 갉아먹고 관계를 파탄 낼 수 있죠. 인간관계에 능숙한 사람들은 의심스러운 상황일수록 신중해집니다. 설령 의심스러운 장면을 목격했다 하더라도 성급히 드러내지 않고 상황을 면밀히 살피며 조용히 대비책을 세우는 것이 현명합니다. 결국 떠보는 말이나 지레짐작으로 하는 의심, 신중치 못한 판단은 모두 나 자신의 가치를 훼손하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나를 우습게 보게 만드는 태도일 뿐입니다. 관계는 의심이 아니라 신중함과 배려를 바탕으로 쌓아 올리는 것이며 그렇게 해야 비로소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아쉬운 소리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쉬운 소리란 말 그대로 없거나 부족한 것을 메우기 위해 구차하게 부탁하는 말입니다. 한두 번이라면 가족이나 아주 친한 친구 사이에서는 이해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부탁이 계속 반복되면 어떨까요? 처음엔 들어주던 사람도 점차 부담을 느끼고 결국 관계에서 멀어지게 마련입니다. 자주 아쉬운 소리를 하는 사람은 이 사람은 나보다 한 수 아래구나 라는 인상을 줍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에는 주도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보면 상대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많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갑의 위치에 서게 됩니다. 반면 늘 아쉬운 소리를 하고 하는 태도를 습관처럼 유지하면 자연스럽게 을의 위치로 밀려나고 맙니다.
부탁 좀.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힘은 약해지고 책임을 외부로 돌리는 수동적 태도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점점
세상이 이래서 내가 이 모양 이 꼴인 거야.
라는 자기합리화에 빠질 위험도 있습니다. 물론 자존심 때문에 전혀 도움을 청하지 않는 것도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한두 번 정도 용기 있게 요청하는 것도 삶의 전략이 될 수 있죠. 다만 그것이 아쉬운 소리로 굳어지면 곤란합니다. 받으려는 사람보다 주는 사람이 더 자유롭고 당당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내가 먼저 상대에게 무엇인가를 줄 수 있고 홀로 설 수 있는 기반을 갖출 때 비로소 관계에서 주도권을 갖게 됩니다.
행복은 자기 자신으로부터 비롯된다. 아리스토텔레스.
스스로 자립하고 주체적으로 행동하는 태도가 결국 사회생활을 원활하게 만들고 나를 존중받는 사람으로 성장시킵니다. 아쉬운 소리를 습관처럼 내뱉는 대신 내가 줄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고민해 보세요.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은 결코 우습게 보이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주도적이고 품격 있는 인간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4가지 말습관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겠나요? 처음에 한두 번 남을 배려한답시고 무심코 내뱉었던 말들이 어느새 눈덩이처럼 불어 당연히 여러분은 배려해야 되는 사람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말 한마디가 평생의 빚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생각을 분명히 전달하고 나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며 상대를 의심하거나 불필요한 아쉬움을 표현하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당당한 한 사람으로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모여 여러분의 품격이 되고 그 품격이 쌓여 인생이 됩니다. 그리고 그 품격은 나 자신을 잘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말하기 습관을 돌아보고 더 성숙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특별한 경험이나 깨달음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소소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인생의 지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